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우리 옆에 분하고 함께 앞뒤로 한번 인사해 볼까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고 축복하겠습니다. 네, 당신은 네, 복 있는 사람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상 십 장의 말씀은 솔로몬이 어떤 부와 영화를 누리게 되었는가. 앞에 있는 이제 구 장이 봉헌을 하고 마친 뒤에 최고의 정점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 주의사항을, 경고를 말씀해 주신 거라고 한다면, 이제 십 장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얼마나 큰지를 소개하는데, 그 가운데 있어서 오늘 남방 여왕, 스바의 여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큐 영화 제작자인 니콜라스 크랩이라고 하는 사람이 스바의 여왕 삼천 년 잠을 깨다라고 하는 다큐멘터리를 만들어서 이 여인을, 이 여왕을 소개했는데요. 이 여왕은 비씨 십 세기경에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이집트를 연결하는 그 무역 통로를 통해서 권력과 부를 누린 여왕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소개를 하고 있지만 그 당시에 이슬람의 코란에도 소개가 되고 있고 또 서아시아 전역, 전역의 여러 이야기 가운데도 등장하는 여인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무엇을 가지고 권력과 부를 누리게 되었는가 하면 그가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 나라에 향품이 매우 많이 나왔습니다. 이 향품이라고 하는 것은 이 남방 여왕이 그 향품, 향품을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태어, 탄생하실 때 동방 박사들이 유향을 가지고 온 것이나 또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낼 때에 여인들이 향품을 준비해서 간 것이나 이 모든 것들의 원산지가 바로 이 스바 여왕이 다스리는 그 나라에서 나는 특산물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이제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명성을 듣고 멀리서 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어, 어려운 문제로 솔로몬을 시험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말씀 들으면서 어떤 <laughs> 문제를 냈을까? 뭐 수학 문제, 미분적분 풀어달라고 어, 찾아왔을까? 그 보석이나 향품 같은 거를 바리바리 싸들고 와가지고 어, 그의 지혜를 시험해 보기 위해서 그렇게 왔을까? 아니면 퀴즈를 냈을까? 뭐 수수께끼를 냈을까? 그래서 지혜를 확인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무역을 하고 있었고 여왕이었기 때문에 그가 나라를 다스린다거나 무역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든 일을 만났을 때 그 문제를 풀어달라고 그 솔로몬의 지혜를 통해서 그 어려운 문제를, 자기가 겪고 있는 그 어려운 문제를 풀어달라고 찾아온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자기의 마음에 있는 것을 다 솔로몬에게 말했다고 그랬어요. 고민하는 문제들, 신하들과의 문제는 어떻게 풀어갈 것이냐, 다른 나라의 무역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자기가 고민하고 있던 그런 모든 문제들, 마음속에 어려웠던 그런 것들을, 답을 찾지 못했던 것들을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찾아와 가지고 그 문제들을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을 다 물어보는 거예요. 솔로몬은 거기에 하나도 막힘이 없이 다 대답해 줬다는 것이고, 그 대답을 들은 스바의 여왕이 만족했다라고 하는 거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가운데 보면 예수님께서 악한 세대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될 때에 이 남방의 여왕, 스바의 여왕을 소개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왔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예수님도 말씀하시면서 어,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너희는 왜 나한테 묻지 않니? 왜 너희는 나를, 나를 찾지 않니? 인정하지 않니? 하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꾸짖으시는 그런 내용 가운데 이 남방의 여왕, 스바의 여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여인이 자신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지를 못해요. 그 지역에서 나는 특산물을 통해서 부도 누리고 권력도 누리고 여왕으로서 어, 여러 책에 소개가 될 정도로 그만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리지 않은 문제들, 해결하지 못한 어, 숙제들, 고민하는 게 많아서 이거 누구한테 이야기해서 이 문제를 풀어갈까? 어, 지혜로운 뭐 현자들일까? 랍비일까? 철학자일까? 누구한테 조언을 구하지? 그러니까 쉽게 말할 수 없는 게 뭐냐면 이 여왕이라고 하는 신분이기 때문에 괜히 자기 이야기를 했다가 이게 또 소문이라도 나버리게 되면 어, 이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네? 아니면 또 어, 내가 이 문제 해결해 줬어. 이렇게 이래버리게 되면 이 여왕의 입장도 참 난처하게 되는 거, 함부로 꺼내놓을 수 없는 그런 모든 것들을 솔로몬에게 찾아와서 솔로몬에게 그 마음속에 있는 걸 다 물어보고 시험하고 다 이야기하게 될 때 솔로몬이 막힘이 없이 다 가르쳐줬대요. 대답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었대요.
그 대답이 그 문제를 풀어가게 되는. 자, 그랬을 때 이 스바 여왕이 어떻게 반응하는가? 이 스바 여왕이 찬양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지혜는 내가 들은 그 소문보다도 갑절이나 더 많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런 이야기죠. 사람들이 당신에 대한 소문을 알고 있는 그 내용보다 내가 와서 직접 들어보니까, 내가 당신을 직접 만나보게 되니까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 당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 당신이 가지고 있는 지혜 절반도 되지 않는다. 아주 지극히 작은 것, 그것 그냥 소문으로만 듣고 아 그런가 보다, 아 대단한 지혜를 가지고 있나 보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데 내가 직접 와서 당신에게 내 삶의 문제를 이야기했더니 내 삶의 문제 보따리를 풀어놨더니 당신이 막힘없이 다 풀어줬다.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 이상으로 당신은 정말 대단한 분이다. 여러분, 소문으로 들은 것과 내가 직접 경험해 본 건 달라요. 여러분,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온 것에 대해서 성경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예수님도 마태복음에서 솔로몬보다 더 큰 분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님 앞에 물어보지 않고 그 예수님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자기 알고 있는 지식대로 자기 기준, 자기 수준에 맞춰서 살아가는 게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 그대로 책망하시는 거예요. 왜 나한테 찾아오지 않니? 왜 나한테 물어보지 않니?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막연하게 그냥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로 아는 것보다 내가 삶에 고민하는 문제들, 힘든 문제들, 그 문제 가지고 찾아와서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문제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은 내가 지식으로 성경을 통해서 성경 읽어서 아는 것보다도 내가 하나님을 경험해서 알고 있는 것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스바의 여왕이 자기도 그냥 그렇게 대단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 자기 삶의 문제가 어렵지 않았으면 안 왔을 거예요. 삶의 문제가 어렵고 이 문제 풀어야 되고, 그러니까 이 보석을, 유향을, 특산물을 바리바리 싸들고 와가지고 어, 실상은 내 문제 풀어주십시오 이거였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막힘없이 풀어줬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laughs> 이야기하는가? 부러워하는 거예요. 부러워. 뭘 부러워할까요? 당신의 사람들과 당신의 신하들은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으니 참 복이 있습니다. 부럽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이렇게 부러워해야 되는 거예요.
아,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지혜를 듣고 그 문제를 풀어가니까 참 복 있는 사람들이다. 참 부러운 사람들이다. 근데 우리는 오히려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잖아요. 하나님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게 우린데, 창조주이시고 구원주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아들을 주시기까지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근데 그분 앞에 나와서 그 마음을 토로하지 못하고 내 삶의 보따리를 풀어놓지 못하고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까 전전긍긍하고 사람들에게 지혜를 구하고 세상에서 그 문제를 풀려고 한다면 풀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스바의 여왕이 그 입술로 당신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십 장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스바의 여왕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솔로몬이 누리고 있는 모든 부와 명예와 그 모든 명성들, 그게 누구로 말미암은 것이냐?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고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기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바의 여왕이 이 솔로몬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냥 말로만 하지 않았잖아요. 자신이 가지고 온 그 보석들, 금 백 달란, 백이십 달란트로 소개하게 될 때, 내일 살펴보는 말씀 가운데 보면 솔로몬이 자신의 그 나라에서 금을 걷어들이는 그 세금이 육백육십 달란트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여인이 가지고 온 백이십 달란트라고 하는 것은 육분의 일에 해당되는, 한 나라의 세금의 육분의 일이 되는 금액을 가지고 와서 이 보답으로, 감사로 이 어마어마한 양을 솔로몬에게 바칩니다. 왜냐하면 금도 많고 유향도 많고 지금까지 솔로몬에게 찾아와서 유향을 바치고 답례품을 한 사람이 이 스바의 여왕만큼 한 사람이 없었대요.
근데 스바 여왕이 왜 이렇게 많이 했을까요? 왜냐하면 막말로 그런 거잖아요. 내가 이 문제를 세상 가운데에서 이것보다 더한 것도 내가 내 문제를 풀려고 하면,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아프다라고 하면 내 아픈 문제를 병원 가서 해결하려고 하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그 병원에 가서 수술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나았다라고 하면 내가 병원비 드릴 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가지고 온 거예요. 내가 어차피 이만큼의 금액을 가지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게 소요가 되는 것인데, 그런데 솔로몬을 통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어졌다라고 하면 내가 그 감사한 마음으로 내가 기꺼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찾아왔고, 그래서 물어봤고, 답을 얻었고, 그래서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그것을 드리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요. 그랬더니요. 이 여인이 솔로몬에게 그 가지고 온 모든 보화를, 유향을 드렸더니 솔로몬은 이 여인에게 답례품, 왕의 규례를 따른 답례품을 주었고, 그 뒤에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었다. 그러니까 비유하자면 이런 이야기예요. 우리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우리가 청와대 찾아갔어요. 청와대 찾아가지고 대통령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그 대통령이 방문한 기념으로 예를 들면 뭐 시계를 준다거나 어, 대통령이 주는 답례품을 줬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어, 소원을 말해 보십시오. 내가 뭘 들어줄까요? 지혜를 통해서 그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준 거 말고 다 답을 얻었고, 거기에 대해 내가 왕에게 답례품을 드렸더니 이 왕은 그걸 받고 왕의 규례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답례품을 주었고, 그러면서 그가 구하는 소원을 들어줬다. 이 여인의 여왕의 소원을 들어줬다. 저는 이 말씀을 어, 묵상하면서 말씀 이제 정리할 텐데요. 어, 심은 대로 거두는구나. 심은 대로 거두는구나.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말은 무엇이냐면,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렸어요. 한 번의 제사를 드릴 때 천 마리, 어마어마한 양이잖아요. 근데 그걸 드렸을 때 하나님 뭐라고 말, 그걸 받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너한테 뭐 해줄까? 소원을 말해봐. 그랬더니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잖아요. 지혜를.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지혜. 그 지혜를 구하신 것이 하나님 마음에 맞아서 지혜 외에도 이와 같은 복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와 같은 복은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한 것을 통해서 얻어들이게 되는 수입들이잖아요.
스바의 여왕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 관계를, 그리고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복 있는 분들이야. 수지 맞으신 분들이야. 이거 잘 기억하세요. 스바의 여왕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까? 솔로몬과 똑같은 입장이야. 내가 왕이 되어서 이 백성들을 어떻게 다스릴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것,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네 소원이 뭐냐? 스바의 여왕도 똑같은 거예요. 솔로몬에게 지혜를 듣고 나서 그 답의 문제를 얻고 나서 그리고 감사함으로 그 모든 답례품을 드렸더니 이 왕이 당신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내가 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럼 누구를 통해서 거둘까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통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거둬들이는 거예요. 손해보지 않습니다. 일천 번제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갚아주시는가? 금 백이십 달란트, 그리고 유향, 그 지역의 특산물. 솔로몬이 심은 것 그 이상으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은 채워주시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분, 첫째는요, 하나님 앞에 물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을 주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것이고, 그 감사는요, 내가 이 문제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 가운데서 의지해서 거기서 풀려고 했을 때 소요되는 그 모든 것들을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릴 때 하나님은 그의 소원을 더 풍성하게 들어주시고 갚아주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부러워하는 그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신의 삶의 문제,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 그 문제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서 오늘 스바의 여왕이 참 부럽습니다. 당신의 나라의 백성들, 당신의 신하들은 참 부럽습니다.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을 수 있으니 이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이 얼마나 부러운 일입니까? 참 부럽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 앞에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곡 오백사십사 장, 오백사십삼 장 찬송하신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밝을 때 노래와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어, 기도하실 텐데요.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본다면 사람들이 소문으로 들어 알고 있는 것보다 내가 직접 하나님을 경험하는 건 다른 거죠. 근데 하나님 어떻게 경험하는가? 내 삶의 고난의 문제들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은 것에 대하여서는 하나님은 사람들을 통해서 거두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 하나님이 주신 은사, 하나님이 주시는 그 달란트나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거두게 하십니다. 솔로몬은 일천 번제를 드렸는데 뒤에 가서 하나님 주신 지혜를 통해서 거둬들이게 되는 것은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양의 하늘의 복을 받게 되는 거죠. 우리도 인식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야 될 것이며, 더 나아가서 앞서 소개한 대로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솔로몬 만나기 위해서 땅끝 그 멀리에서부터 찾아왔대요. 그런데 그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잖아요. 그러면 멀리 찾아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하기만 해도 들으시는데 구해야 들어주신대요. 기도해야 응답해 주신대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이 문제 풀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주의 전에 나와 주의 말씀 듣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스바의 여왕을 통한 교훈을 얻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하여 찾아와야 됩니다.
입을 열어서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들으시고 다 응답해 주신다고 오늘 스바의 여왕과 솔로몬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말씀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궁금하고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풀지 못하는 모든 문제들 막힘이 없도록 하나님 풀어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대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그 뜻 가운데 행하게 하시고 그래서 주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저 지식으로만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내 삶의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와 그 크신 능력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악한 세대는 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악한 세대는 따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악한 세대에 하나님 구별된 하나님 백성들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을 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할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 갑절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심을 하나님 더욱더 풍성하게 경험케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풍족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을 수 있는 여호와 앞에 서 있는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 백성들은 참 부럽다, 참 복이 있다 하는 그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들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